식은요 큰 뭐야 역할을 한다 이런 얘기 말하고 역할 얼마나 많이 너가 즐기는지 뭐를 야외 야외 활동을 알겠지? 그 가능성은 어때? 끝이 있어 없어? 끝이 없다 그치? 그래서 너는 뭐야? 끊임없이 변화 다양하게 바꿀 수가 있어 알겠지? 너의 뭐를 다이어트 식사를 이것 봐, 네. 응. For nights, some days, for and are 그들은요 걷는다야 단지 몇 마일 그치 하루에 그리고 사용하지 같은 야영장 며칠 밤 동안 그 몇, 그치 생존을 위해서 먹는 사람은 저기 뭐지 몇몇 건조한 시리어를 먹어 아침 식사로. 그리고 뭐니 이이 돈이, 이 돈이, 이 돈이, 이이이 돈이, 이 돈이, 이 돈이, 이 돈이, 이 야외에서 먹는 사람이야. 야외에서 먹는 식사는 가지고 있어. 두 가지 극단. 그렇지? 미식가로 먹는 사람과 생존을 위해서 먹는 사람이 알겠지그첫 번째는 좋아. 해겠지 만드는 거. 야영을 점심 시간에. 그래서 그들은 몇 시간을 가지고 있어. 그렇지? 차릴. 뭘 차려 설치할겠지? 야외에 오븐을. 그리고 그들은 빵을 굽고, 빵을 굽고 요리해. 다양한 과정의 저녁을. 응. 음. 그들은 있잖아. 걷는다의 그치. 수십 마일을 매일, 점심은 시, 그치. 연속 1년의 차가운 간식이야. 먹, 먹는 이동 중에. 저녁은 구성대 그치. 언 그치. 말은 식사, 요리 된 거. 소화, 부음으로써 그치? 뜨거운 물을 그치? 용기에 답골로봐 네, 처음에 뭐야? B. B, 그 다음에? A. 응, 오케이. 2번이야, e 그치? 됐지. 응. The researchers okay. have made this happen by leaving 응, the heart 응. of the light to eat the p e t c h trees 연구원들은 뭐 만들었다니 만들었다 그치 이것이 발생하도록 길게함으로써 길게해 뭐를 그치 기간야 기간 낮빛의 기간을 그치 그 복숭아 나무에 복숭아 나무야 그치 그것의 뿌리가 뿌리에 그치 이거 곤충이 먹어 그치 노출된다니 노출된다 음 응. exactly how 그래서, 이 트랙트의 트랙트가 always a s intrigue d researchers, and it has always been assumed that the insects must rely on the internet. So, if you want to know how to do this, you can't do this. You can't do this. You c s You can't do this. You can't do this. You can't do this. You can't do t h

그러나 있잖아 최근에 한 집단이 그렇지 과학자들 일하고 있는 그치 10, 10, 11, 17년 된 메뉴와 캘리포니아에서 암시했어 그치 이거 이건 뭐야 그치 이거 님프 어, 그치 밑에 있는 애벌레가 애벌레가 사용해 외부에 그치 어, 저기 뭐 신호 그리고 그리고 그들은 쓸수 있어 그치 몇 가지 보호대 Mm. They two nymphs mm. and 그들의 실험은 그 r 이 x p 어1 5이 15년 된, 이거, 애벌레를 잡았는데, 그리 이동했어. 그것을, 그치? 실험하는 어디로? 노출, 그치? 어디로? 가두어진 곳으로. 상자로야, 가두어진 곳. 이러한 애벌레는, 그치? 가졌어 했다, 가졌어 했다, 그치? 더몇 년을, 그치? 나타나기 위해서. 성, 그치? 이거. 어미, 저기로. 성충, 매미로. 어미, 매미로. 사실 그들은 단지 1년 걸렸어. 음. to induce 음, 음. the tree were c r r e into f l o r e n c twice during the year rather than the usual 그렇지? 자, 이렇게 함으로써 이렇게 함으로써 그렇지? 그 나무들은 어떻게 됐단 얘기야? 속이 졌다. 그렇지? 뭐로? 꽃으로 박힘으로써. 결과 꽃을 박힘으로써 두 번. 그렇지? 뭐어그해 동안에 뭐지? 그 피, 음, 평소에 평소에 한 번이라기보다는 음. so That the track of time by counting the 자 나무에 꽃이 피는 것은 그치 우연히 일치 그치 뭐야 최고점과 아미노산의 농축에서 어디에 있는 이거 수액에 있는 곤충이 먹고 사는 그래서 그것은 보인다요. 그렇지? 뭐라고? 매미가 추적해 시간을 그렇지? 어, 피크 시간을 셈으로써다골로밤 음, 응. 응, 그렇지. 3번 이렇게. 네. They also r <wrote> t u <laughs> a h a l general e x t r o v e r those extroverts. 그들은 또한 측정했다 말이 또한 측정했다 그치? 어떻게 일반적으로 외향적인 사람이 외향적인 사람이 페이크, 외향적인 사람이 음, 가짜, 그치? 가짜의 얼마나 일반적으로 외향적인지 그러한 가짜의 외향주의자가 보이는지 얼마나 그치 그렇게 보이는지 기초해서 그들의 기록된 목소리와 그친 몸의 언어에 의해서 음섬섬 이어스가 올사 네오터리 콜리텐딩투 튈썸 이름이 불리는 이 사람 불러서 그치 내성주의자 그리고 그 실험실에 그리고 요청해서 그들이 그치 행동하도록 외향주의자로 그치 뭐인 척하는 동안에 그들의 수학을 가르치는 척 하는 동안에 어, 기내 된 어. Then. Then he and um, his team with v i d e c o l o r s in hand m e a s u r d the length of their s t r i p the amount of eye contact they made with their students, the percentage of 그와 그의 팀이야. 그 e n d talking and the volume of their speech. 그 f you have a v i d e 이야 a m e r 들 you can see the video 그 a 이 e r a you can see the v i 야 e o camera, you c a The 그때 리파는 똑같은 것을 했었지? 그리고 실제 외향주의자와 그리고 비교했어. 그지그 결과를 그는 발견했다. 야, 그치? 비록 뭐일지라도 후자 집단이 우여, 그치? 인상을 줄지라도야 외향주의자인 것으로 가짜 외향주의자들의 몇몇은 그치? 놀랍게도 뭐다? 설득적이었다, 설득적이었다. 읽어봐. It seems, it seems that most 응. of us how know 응. 응. how to fake it to some extent, 응. whether or not we 응. aware of the length 응. of our strife, 응. and The amount of time spent talking and smiling. m a r k also says introverts and extroverts without the it unconsciously 보인다, 그렇지? 대부분의 우리는 안다, 그렇지? 어떻게 속이는지, 속이는지 그것을 그렇지 어, 어느 정도 그, 이든지 아니든지, 우아나 우리가 알든지 모르든지, 그렇지? 이거 복폭의 길이를 그 다음에 양의 시간의 양 우리가 보낸. 그렇지 말하면서 웃으면서 표시해줘. 우리가 내성주의자와 외성주의자로 우리는 안다 그렇지 그것을 무의식적으로 안다야. 몇번 해줘야 돼. 잠깐. 이 응. 번. 응, 그렇지 이 번. 오케이. 응. 좋아. 응. 그렇지, 어차피 거의 다 했는데. 대망의 응. 대망의 페이지는. <laughs> 응. 응. 응.

연어가 이동 이동하는 동안에 이동해 이동 고갈시켰다 비축량을 고갈시켰다 비량을 고갈시켰다. 여기는 다 모두 다 틀린 단 없어 이 페이지는 알겠지? 이거 응. 마티이 Pesticide, 응. pesticide. 응. pesticide. pesticide. s t c contamination 응. in the general environment. 그렇지. 자, 이거 있잖아. 살충제 그 찌꺼기네. 찌꺼기 그렇지? 가축에서 주로 뭐다? 주로 주로 뭐 하는 얘기야? 결과이다니 결과이다. 결과이다 그렇지? 살충제 오염에 어디에서야? 일반적인 환경에서. 됐어? 일반적인 환경에서 됐니? 응. has become an increasing concern. t 대신 뭐 많은 것이야? 뭐 많은 것. 이게 추후야. 대부분의 패스트푸드 식사가 높다는 것. 뭐가 지방이 되었다니 되었다니 그렇지. 증가는 관심사가 되었다니 관심사겠지. 부어. 됐어? 응. 이거 봐. What? What the doctor advised was the vacation over from the host hostel and b h o s t e l of the ship. 뭐 하는 것 의사가 있잖아. 충고하는 것은 뭐였단 얘기야? 휴가였다. 휴가 있지. 멀리 붙어 이거 혼자 판 곳, 도시에 혼자 판 곳으로부터 멀리 벗어나는 휴가였다. 휴가였다. 알겠지. 휴가였다. 응. 이거 봐. 클렌징. 클렌징 응. 이빨을 악무는 것은 그치 짧게 하고 두껍게 한다. 알겠지? 근육을 한쪽면에 한쪽면 면에. 그치 턱의 한쪽면에 됐어? 턱의 한쪽면에 됐지? 됐어? 한번. 음. 음. 치를 쓰는 것은 그치 라틴어로 요구한다. 요구한다. 그치 특별한 재능을 요구한다. In 1736, the number of poor people in Boston receiving public assistance was about 4,000. 자, 1936년에, 숫자야, 숫자, 그렇지? 가난한 사람들의 숫자, 보스턴에서 받고 있는 공적의 도움, 연금을 약 4,000명에 따르니, 4,000명에 따르다, 됐어? There were 음. not many famous women, but 부사고 있잖아. 있었대. 많지 않은 유명한 많은 시, 여자들 시인들이 없었대. 그렇지? 1 7 0년대 알겠어? 응, 오케이. 완전히어서. 뒤에 좀 봐봐. 음.